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12월의 첫날입니다. 오늘 좌로 새벽 예배는 온라인으로는 하지 않고 비전을 해서 예배 드리고요. 오늘 우리 또 이렇게 말씀 묵상 12월 첫날 나누게 됩니다. 12월 한 달 또한 주님의 은혜 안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또 열매 맺는 그러한 마지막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덧 올해도 <laughs> 마지막 12월을 맞았습니다. 지난 11달을 지나는 동안 코로나가 계속되었고 또 저희들의 삶이 여러 가지로 위협을 받고 또 불안한 그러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채워주셔서 무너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욱 견고하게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12월 한 달도 계속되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또 삶의 자리에서 용기 다하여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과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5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네, 15장 전체인데요. 예, 오늘도 제가 전체 읽지 않고 1절부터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12월 첫날이니까 우리 12월의 암송 구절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 2장 13절 말씀. 아멘.
네, 이 말씀 카드는 이제 매월 나오고 있는데요. 밴드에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밴드에 보셔도 되고 또 교회 온라인 주보도 보셔도 되고요. 그곳에 이렇게 QR코드 대시면 또 직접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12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이 말씀 암송하면서 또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워져 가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어제 <laughs> 계속되는 말씀인데요. 1절 이렇게 시작되죠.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얼마 후, 어떤 사건이 지난 얼마 후가 되겠죠. 그 사건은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이제 삼손이 자기가 자기 눈에 좋은 그러한 좋아하는 여인과 결혼하겠다. 근데 이게 블레셋 이방 여인이었어요. 부모가 처음엔 반대했지만 어떻게 아들의 마음을 꺾습니까? 결국 이 여인과 결혼하게 되죠. 그래서 잔치를 벌이게 되죠. 그런데 그 잔치에서 삼손이 수수께끼를 냈는데 자기 아내가 삼손으로부터 그 수수께끼의 비밀을 캐서 자기 동족들에게 알려줍니다. 삼손은 화가 나죠. 이 과정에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삼손과 결혼하는 이 여인 그리고 그 부모, 아버지를 협박하죠. 너희가 이거 비밀 캐내지 않으면 다 불살라 죽이겠다. 이렇게 처음 결혼하는 신부에게 이처럼 협박하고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이 블레셋 사람들의 악한 모습이 보입니다. 어쨌든 이 여인은 삼손을 조르고 졸라서 그 비밀을 캐내죠. 이렇게 수수께끼가 정답이 탄로나서 결국 삼손은 자기가 약속한 대로 옷 30벌씩을 마련해야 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마련하려고 같은 동족인 블레셋 사람들의 마을로 가서 그들을 쳐서 아스글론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30명을 죽이고 그렇게 약속한 옷을 갖다 전해주게 됩니다. 자, 이 사건 후에 밀 거둘 때가 되었습니다. 이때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자, 삼손은 이 사건 후에도 여전히 아내를 당연히 아내와 결혼했으니까요. 그래서 그를 찾아가서 들어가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에 결혼식 하고 곧장 둘이 같이 사는 것이 아니고, 결혼식 한 후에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몇 개월이 되기도 하고요. 그렇게 지난 후에 이제 거처를 마련하고 준비되면 그곳에서 함께 살게 되는 거죠. 아마 어쨌든 이렇게 결혼 후에 삼손이 그 아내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어제 마지막 본문 14장 20절은 어떻게 됐습니까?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가 되었더라. 자, 이 삼손이 결혼한 여인의 아버지가 삼손이 행동하는 것을 보고, 왜냐하면 이렇게 수수께끼가 탄로났다고 해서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30명을 죽이고 거기서 옷을 300 어디 옷을 다 가져다가 준 것을 보고서, 아, 이제 삼손이 이 결혼한 이 내 딸, 이 아내와 이제 살지 않은 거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에게 주고 말았어요. 결혼식에 참석했던 남자 들러리 였을 것 같아요. 그에게 주고 말았죠. 자, 이것을 삼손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장인에게 찾아가서 내 아내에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러자 2절, 이르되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네가 내 딸을 미워하는 걸로 내가 생각하고 내 친구에게 줬다. 내 딸 내 친구에게 줬어. 그러니까 그는 내 아내가 아니야. 정말 뜻밖의 말을 듣습니다. 그러면서 이 장인어른이 이렇게 말하죠. 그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그 동생이 더 예쁘지? 그 동생을 네게 아내로 주겠다라고 삼손에게 말합니다. 삼손이 분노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해해도 내게 잘못이 없다. 왜냐하면 나한테 이렇게 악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한 보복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삼손이 가서 어떻게 합니까? 여우 300마리를 잡았어요. 4절에 보니까 어떻게 여우를 산채로 300마리 잡을 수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대단한 기술, 아니면 대단한 힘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300마리를 붙잡아서 그 여우 두 마리의 꼬리를 서로 묶어맵니다. 여우가 뭐 난리 나겠죠. 꼬리를 묶어맸는데 그 사이에 묶어맨 곳에 회를 답니다.
회는 무엇입니까? 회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모아서 거기에 불을 붙이면 그게 횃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불을 붙이기 전에 그것이 회입니다. 결국 이제 횃불을 만든 것이에요. 그래서 그 꼬리에다가 회를 달고 거기에 불을 붙였어요. 그리고 이 여우를 놓아버린 겁니다. 300마리니까 150쌍의 여우가 꼬리를 묶이고 거기에 횃불이 달린 채로 온 들판을 돌아다닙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모든 곡식. 자, 오늘 본문 시작할 때 밀 거둘 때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밀을 추수해서 단을 쌓아놓기도 하고 아직 추수하지 않은 밀이 있기도 한데 이곳에 여우가 다니면서 다 불태워버리게 되는 거죠. 5절 그렇습니다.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곡식도 타버리고 포도원, 포도나무, 감람나무까지 타버렸어요. 이 가장 중요한, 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모든 곡식과 나무들이 다 못 쓰게 되고 만 것이죠. 삼손은 그의 분노를 이렇게 표출했습니다. 일이 일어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6절 누가 일을 했느냐? 도대체 범인이 누구냐? 보니까 바로 삼손인 겁니다. 그 삼손 바로 몇 개월 전에 딤나에서 결혼식을 했던 그 삼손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게 된 것을 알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합니까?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clears throat> 결혼했는데 그 여인을 이 장인이 딴 남자에게 줘서 화가 나서 그랬구나. 그것을 알고서 어떻게 합니까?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clears throat> 삼손과 결혼했던 그 여인과 아버지를 불살랐어요. 자, 참 잔인한 사람들이죠. 어제 보면 10 몇 절인가요? 15절에 가서 보면 똑같은 표현이 나와요. 너희가 이 수수께끼 비밀 내가 이거 캐내지 못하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clears throat> 결혼한 신부에게 이렇게 위협하고 하면서 그 수수께끼 비밀을 캐냈던 이 사람들이 이제는 정말 그대로 이 여인과 아버지를 불사르게 됩니다. 아마 이 블레셋 사람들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삼손이 화가 가라앉을 거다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또한 그들이 이 원인 제공의 역할을 한 셈인 이 여인의 지배, 이렇게 악한 행동을 함으로 또한 스스로 보복한 것이기도 하죠. 그러나 삼손은 이것을 보고 기뻐할 리가 없죠. 자기 아내를 죽인 셈이고 장인어른을 죽였으니까요. 7절 삼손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내가 원수 갚고 말 거야. 자, 그렇게 하고 어떻게 원수를 갚습니까? 8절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여기서 뭐 얼마나 죽였는지 몰라요. 어쨌든 그들을 쳐서 죽이고 에담 바위 있는 곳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전쟁을 일으킬 듯이 일어났습니다. 9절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에 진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이 군사를 일으켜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전쟁하려고 하느냐. 그러자 그들이 말하죠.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라. 우리가 삼손을 잡아서 그가 우리에게 행한 것처럼 우리도 그에게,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이렇게 엄청난 해를 끼치고 또 죽이기까지 했으니 그 보복을 하겠다. 삼손 잡으러 왔다라는 말이에요. 이러한 상황에서 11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 3,000명이 모였어요. 자, 이 말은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올 때에 전쟁이다 생각하고 이제 군사를 모집한 상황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유다에서는 3,000명이 모인 거죠. 자, 그런데 모이고 보니까 바로 삼손을 잡으러 온 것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들이 3,000명이 되는 사람들이 삼손이 머물고 있는 에담 바위 틈으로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삼손에게 말하죠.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줄 모르느냐? 자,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차지해야 될 그 땅을 차지하기는커녕 거꾸로 그들의 지배를 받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런 상황을 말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다스림 받고 있는데 어떻게 감히 블레셋에 대항하느냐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를 이렇게 위기에 빠뜨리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민족이라고 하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어요. 블레셋이 우리를 다스린다. 그런데 이런 일을 행했으니 삼손 네가 이거 어떻게 하자고 이렇게 했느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죠. 자, 저들이 온 것은 너를 결박하려고 온 것이니까 우리가 너를 결박해서 저들에게 넘겨주겠다, 이렇게 말하죠. 이 삼손은 이렇게 3,000명이나 되는 자기 종족들, 유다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두려웠어요. 그래서 내 목숨을 달라는 것이냐? 내 목숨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내가 내 몸을 너에게 내주겠다. 그렇게 해서 자기 스스로 내줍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이 이 삼손을 결박하죠. 밧줄로 꽁꽁 묶었어요. 특별히 13절에 보니까 새 밧줄로, 아주 튼튼한 밧줄로 묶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바위 틈에 있던 그를 끌어내서 그를 꽁꽁 묶어가지고 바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려고 한 겁니다. 자, 삼손이 레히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서 이제 이곳에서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마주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리를 지르는 그 순간 놀랍게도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셨어요. 자, 이 삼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실 때 갑자기 임했다라는 표현이 재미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도 14장 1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자, 삼손은 사사로 부름을 받았을 때 사사로서 역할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이 내려서 전쟁을 준비하고 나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그가 돌변하는 겁니다. 괴력이 나타나는 그러한 형태로 그가 사사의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 셈이에요. 자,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임하시니까 그를 꽁꽁 묶었던 그 밧줄이 아무 힘없이 그냥 불에 탄 삶과 같이 그렇게 그냥 맥없이 풀어지고 말았어요. 힘이 그렇게 갑자기 많아진 거죠. 이렇게 결박을 풀더니 삼손이 나귀 새 턱뼈, 나귀가 죽은 지 얼마 안 된 턱뼈, 기역자 모양으로 됐겠지, 턱뼈, 그거를 잡았어요. 새 턱뼈라는 것은 이 나귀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주검과 같아요. 그래서 이 삼손이 이것을 만지는 것 자체가 부정한 거예요. 그런데 그는 나실인이라는 자기의 의식이 전혀 없는 거죠. 그 나귀 뼈, 새 턱뼈를 손에 들더니 그것으로 사람을 쳐 죽여 1000명이나 쳐 죽였습니다. 자, 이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16절은 삼손의 노래입니다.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자, 삼손의 찬양인데 사실은 찬양이라기보다는 자기를 높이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죽였다. 여기에 하나님에 대한 찬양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지만 드보라는 승리한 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삼손은 그게 없는 거죠. 자기가 이렇게 죽였다 라면서 자기를 높이는 노래를 부릅니다. 자, 이렇게 턱뼈로 사람 1000명을 죽이고 나서 이제 그는 라맛레히라고 그곳을 이름했어요. 라맛레히, 턱뼈의 언덕, 턱뼈의 산이라는 그러한 뜻으로 그곳 지명을 부릅니다. 그리고 났는데 삼손이 너무나 목이 말랐어요. 18절에 보니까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주의 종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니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자, 그가 목말라서 심히 죽을 정도가 되니까 그제서야 그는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베푸셨다라고 고백해요. 그나마 삼손에게서 하나님에 대해 가지고 있는 조그만 믿음을 여기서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셔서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쳐 죽인 것입니다. 내가 한 공로가 아닙니다. 뭐 그러한 의미의 말이죠. 목말라 죽게 된 경우에 그는 겨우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르짖음을 들어주셔요. 그래서 한 곳에서 우물을 터뜨리셨어요. 우묵한 것을 터뜨려서 거기서 물이 솟아나옵니다. 그래서 이곳을 엔학고레라고 불렀어요. 부르짖은 자의 샘, 엔학고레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된 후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는 동안 20년 동안 이제 이스라엘의 평안이 있었다. 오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자, 20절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다. 자, 이 표현을 통해서 앞에서 행동한 그러한 삼손의 행동이 사사로서 행한 것임을 이제 보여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삼손의 사사로서의 활동은 참 특이합니다. 그의 개인적인 한 여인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또 그의 분노의 북풀이의 복수를 통하여서 이러한 사사의 행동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삼손에 관한 이야기는 좀 개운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 속에서도 또 하나님의 <clears throat> 뜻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 어제 본 것은 본분을 잊은 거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 어떻게 드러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삶. 삼손은 자기에게 일어나는 분노, <clears throat> 성급한 그러한 분노와 보복심을 다스릴 줄 몰랐습니다. 그의 분노와 보복심을 다스리지 않았어요. 그 말은 자기에게 일어난 분노, 복수심 그대로 행동했다는 뜻이에요. 자기에게 좋을 대로 행동한 겁니다. 이 사사시대의 대표적인 그러한 모습이죠. 자기 뜻에 옳은 대로 행했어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그가 볼 수 있었다면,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를 생각했겠지만 그는 오직 자기에게 일어나는 성급하고 충동적인 분노와 복수에 따라서 행동했을 뿐입니다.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하는 행동. 자, 이것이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조심하고 피해야 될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 또 갈등, 다툼도 있고요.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 우리도 모르게 우리에게 분노가 있을 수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그것을 대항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생길 때 있어요. 근데 우리는 내게 일어나는 그 감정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를 한번 생각할 수 있다고 하면 우리의 삶은 훨씬 달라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관계에서 그들의 다스림을 받으면서도 그 거짓 평안에 머물려고 했어요. 그들과 맞서 싸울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이렇게 블레셋의 다스림 가운데 있느냐, 우리가 블레셋을 물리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는 거죠. 세상에 안이한 평안함에 빠진 겁니다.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 평안을 그들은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만이 진정한 영원한 평안인 거죠. 자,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누릴 평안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늘 되새기고 기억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삼손은 그의 약점을 계속 보이고 있어요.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자기 눈에 좋을 대로 행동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행동하고 자기의 힘만 의지하고 행동합니다. 그 힘조차도 사실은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준 것인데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삼손의 이러한 약점과 단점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사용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것을 통해서도 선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분이셔요. 하나님의 뜻은 어떠한 방식으로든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어떤 부정적이고 잘못되고 연약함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시라는 믿음과 신뢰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모든 일을 통하여 모든 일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특별히 어려움과 혼란한 상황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 우리가 이 확신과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 참된 평안함과 안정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 우리가 완벽하게 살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통해서도 선을 이루어 가신다. 삼손도 그렇게 사용하셨다. 그 상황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기회로 만드셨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께 온전히 나를 맡기고 참 평안과 어떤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12월 한 달 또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이 처한 상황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주시는 보호와 인도와 그 사랑을 누리지 못한 채 세상적인 안이한 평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또한 삼손은 그에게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충동적인 분노에 사로잡히고 보복하며 그의 부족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서라도 선을 이루어 가셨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저희들이 불완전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희를 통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분이심을 기대하며 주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 감사와 평안함, 또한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2월 한 달 저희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은혜롭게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열매를 거두며 희망의 새해를 바라보는 그러한 은혜의 한 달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되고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러한 12월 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